축포라고. 축하포죠, 축하포. 양이야, 대포 충전해. 그거 쏘지 말고. 뭐 하는 거야 지금? 그렇지, 좋았어. 나만 바쁜 게임이야 이거? 아니 뭔 얘들은 하는 거 없고 그냥 대포만 넣는 것만 하는 거야? 아, 야, 이거 무조건 다. 그치? 아, 절대 안 닿겠다. 아, 야, 미안하다. 니 거는 계속 안 맞네. 다른 애들 거 잘 맞는데 말이야. <laughs> 뭐 개고생이야 이거. 주인공만 개고생하는 게임 아니야 이거? 단발식 구속탄. 조라 마그다라오스를 속박했습니다. 역시 나는 속박맨이지.
マグダラオスリアラーキタソ
주인공 호구 만드는 게임. 야, 빨리 가, 빨리. 야, 이번에 내가 니거 꼭 맞춰줄게. 알았지? 어? 알았지? 나 믿지? 오빠 믿지? 그래. 여기야, 여기. 아, 무조건 맞겠다. 그렇지. 어휴, 야, 크다, 커. 어이구. 양이 이거 충전해놓은 거야? 츤데레네.
ミマグダラオスリアラーシネムートラ。
아, 내가 썼어요, 경유창. 어? 뭐야, 또 있네?
경영창 내가 썼는데 또 되네.
ミーム。うん。ねえ。ラーリア。ああ。
뭐야, 뭐 날린 거야? 7리 클로버? 8리 클로버? 뭐 그런 건가? 뭐야?
ウリ。うん。ソンヨールズ。
웅장하구만.
うん。
뭐야, 저 사람 누구예요? 편히 잠들어라. 설마 이거 엔딩이에요? 지금 저 엔딩 본 겁니까? 이제 절반 왔다고요? 그렇군요. 네. 절반이었군요. 예. 아, 네, 그럴 수 있죠. 네. 절반밖에 못 온 거였군요. 예. 끝난 줄 알았네. 이것도 한 인왕급 가겠는데? 인왕이 110시간 걸렸거든요. 110시간?
ゲアダーライ。
いめ。クー。
뭐야 이거. 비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세트 판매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. 보통 구입할 수 없는 귀중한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을 때가 많으므로 눈에 보이면 한 번씩 들러보세요. 한번 내항하면 3회 퀘스트 동안 체류합니다. 물자 구매하기. 뭐 이걸 준다는 거잖아요. 그쵸? 뭐 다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이템 확인 뭐 이런 게 하면. 좋은 거 없다. 가라. 우와, 이거 뭐예요? 돈도르마린. 황금 아이템? 나 이거 필요한데. 따뜻한 모피. 용골 플러스! 아, 요건 사야 됩니다. 네. 밑에 거는요. 이거 사야 돼요? 사는 게 좋나요? 매입 신청. 이게 뭐예요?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. 매입 신청을 하면은 다음에 내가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건가?
おう。
이거 그러니까 사도 되는 거예요? 아, 용골 소 같은 건 왜 파는 거야? 아, 이상한 애들이야 얘네. 아, 그래요? 음폭탄? 이거요? 이것도 하나 사놓을까? 오케이, 둘 다 샀어요. 뭐 어차피 뭐 저거 퀘스트 포인트 뭐 많이 쓸데 없으니까, 납품 퀘스트 아니면.
い。うん。うん。うん。
이거 돈 막 써도 되나요? 100개만 사자. 혹시 모르니까. 막 샀다가 또 난리 난다 이거. 우와, 부적이 있어요. 이건 뭐예요? 이거 완전 좋아 보이는데? 부적이 생겼네?
야?
일회용은 아니죠 저거. 들고 있으면은 그냥 인벤토리에 들고 있으면요? 진짜요? 인벤토리에 들고만 있어도 돼요? 이거 왜 안 사요? 이거 안 살 필요가 뭐가 있어요? 아니 그럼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안 사면 바보 아니야? 그건 좀 비싸네? 6만원이야. 괜찮나? 무조건 사야 돼요? 아, 이거 뭔가 사기당하는 것 같은데. 돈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.
うら、
새로운 장비가 들어왔대요. 맨날 들어와 무슨. 안 들어왔잖아요. 난 조충곤밖에 안 쓴다고요. 세트 아이템 한번 볼까요? 예리도가 나쁠수록 공격력이 상승. 와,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? 발도 공격. 자주 쓰긴 하는데 발도 공격.
공격으로 회심이 발생했을 때 주는 속성 데미지가 높아진다. 이것도 괜찮네. 유효 부위를 공격 시 회심률 15%. 이것도 좋은데요? 이거 개 좋은 거 아니야? 이거 개 좋은 거 아니에요? 약점 특효? 엄청 좋아 보인다. 점프 중에 움츠리지 않게 된다. 이거 나한테도 필요한데 이거. 무기 발동 공격에 기절을 유발하는 힘이 추가되어 공격력이 약간 오른다. 숫돌 사용 고속화. 야, 약점 특효는 범용적으로 쓰인다고요? 그니까 저거 좋은 거 같아. 저거 하나 살까? 일단 이거는 무조건 만들 겁니다. 네, 요거 숫돌 사용 고속화. 약점만 딱딱 노리기가 힘들어요. 아, 그래요? 나 가론이 누구야? 가론이 누굽니까? 얘 잡아야 되는데 뭐가 필요한지 일단 봅시다. 참조룡의 경근. 참조룡이 누구지? 하여튼 뭐 많이 생겼네요. 오도가론. 아, 오도가론이라 그놈 잡아야 되긴 하는데, 그러면 일단 메인 진행할게요.
<laughs> し。あだ。あだ。
오케이, 푸케푸케를 잡으라고? 조사로 가는 건가? 뭐야, 뭘로 가는 거야? 자유야? 와, 이거 많이 생긴 거 봐. 미쳤다. 탐색으로 가는 거라고요? 아, 그러네요. 식사를 일단은 하고 갑시다. 쿵짝쿵짝 땅들릉릉릉 띵띵띵띵 띵띵띵.
뿅! 저 고양이들 너무 귀여워. 애기 고양이들 저거. 부주방장. 보조일들 한 애들. 가자. 헤헤. 냥. 너 안 덥니? 에헤. 잘 지내. 푸케푸케는 진짜 초반에 잡았던 앤데 이걸 잡으라고 하는 거 보니 뭔가 퀘스트가 없나 보구만. 줄 퀘스트가 없나 봐.
ベロネ、ベラーキー。グートギミュイル。
자, 일단은 응? 토끼였구나. 어? 아, 도와주는 애구나. 낙서 어딨어? 뭐 여기는 맵이 보이지가 않아. 전체 맵이요. 2번, 3번으로 가야 돼요? 아하.
설마 뿌깨뿌깨를 잡으라는 건 아니겠죠? 이 근처에 있을 거다. 어? 뿌깨뿌깨 발자국? 어디? 발자국 어디? 아, 여기 있다.
と、ベイクトゥ。うん、リオレイヤ、ダイクホ。と、ラトキ、リオレイヤ、ダイクホラ。
뭐야, 리오레이아가 있다고?
プケプケムラムートリ。
뭐야? 너네 누구니? 얘네 저 공격합니까? 아, 뭐야 너희. 개쎄 뭐야? 아이루들이 왜 절 공격합니까? 아까 발견했던 낙서가 얘네들 흔적이라고요? 왜 날 공격해? 아, 야생 아이루라 영역에 침범해서 화난 거라고요? 아하. 영역에 안 들어가면 되겠구만? 근데 엄청 세다.
뭐야, 뭐지? 좀 이상한데요? 여기에 리오이레이아도 나온다는 건가요? 저기 있다.
無駄プケプケ。ええ、ムキミキね。あだ、プケプケコアスシ。デアロスルク。
죽입니까? 얘 죽여요? 일반 푸케푸케랑 다른 게 뭐야? 아, 좀 세긴 세네. 넌 여전히 못생겼구나. 어때? 좀 찌릿찌릿해? 그러게, 조금 세긴 세다. 아이고, 꼬리도 잘리네. 신기한 놈이네. 알았어, 알았어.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일반 푸케푸케랑 똑같은 거 같지, 왜? 처음에 잡았던 애라 기억이 안 나지만 글쎄? 그렇게 안 센 거 같은데?
어? 뿌깨뿌깨 사라졌어. 왜 아직도 못 쫓아가지? 숨바꼭질 시작인가? 저기 떴다. 오케이. 근데 리오레이아라니? 리오레이아도 나옵니까? 설마? 세진 리오레이아? 그건 좀 싫은데? 아, 형 왔다. 이놈은 다리가 3번이네요. 오케이. 어디가? 니가 도망가봤자 얼마나 간다고. 그래, 안 그래? 어? 와, 엄청 단단하네. 어? 도망가지 마라. 도망가지 마, 제발. 여전히 약한데요? 그래도? 처음 잡았던 애들보다는 약간 이제 데미지적으로는 세고 방어력도 매우 빡세졌어요. 그거 빼고는 뭐. 아, 이 녀석 또 도망가네.
확실히 무기가 엄청 예리도가 엄청 올라갔네요. 진짜 안자냐프게 완전 구린 거였구만, 예리도가. 너무 좋아졌어. 너 설마 디아블로스도 이기니? 아, 볼보로스? 안 싸우네? 싸우네? 뭐야, 어그로 끄는 거야? 아, 따 더럽게 단단하네 진짜. 뭐야, 나 왜 꼈어? 아, 이런 제기를. 아, 제발. 아, 야!